안녕하세요, 뽀뽀리뽕입니다. 오늘은 동성로에 오픈한 신상카페 커피맛을조금아는남자 동성로점에 왔습니다. 베이커리와 커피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카페랍니다. 달콤한 조각 케이크들이 디저트로 인기라고 합니다. 1층, 2층, 3층으로 되어 있고 3층 테라스는 no kids zone이니 참고해주세요. 안전을 이유로 no kids zone으로 지정된 듯 합니다. 우드 가구와 부드러운 조명이 잘 어울리는 카페 인테리어네요. 아이스크림 메뉴가 있어서 아이들이랑 오기도 좋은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카페 놀이하며 여유를 즐겨봅니다. 상하목장 아이스크림이라 담백 달콤 더 맛있어요. 대백 주차장 나오자마자 바로 보여서 방문하기 더 좋았답니다. 맛있는 디저트와 커피가 있는 동성로 신상카페 커조남 동성로점이었습니다. 주말에 동성로 나오시면 커피 맛을 좀 아는 남자 동성로점 방문은 어떠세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